안녕하세요. 삼신부동산 티비 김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삼랑진읍 검세리에 위치한 촌집입니다. 삼랑진역 약 다섯 분, 삼랑진아이씨 약 열 분 거리에 위치한 남동향의 주택입니다. 앞마당이 크진 않지만 텃밭으로 쓰기에 적당할 듯하고 현재 연산홍이 심어져 있습니다. 우리 집 경계를 따라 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마을 끝에 위치하고 있어 큰 간섭 없이 지내기에도 좋겠습니다. 경량철골조 주택의 내부는 방 두 개, 거실, 주방, 욕실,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내부는 특별히 손 볼 곳은 없고 도배 장판만 해도 충분히 거주 가능해 보입니다. 거실은 동남향의 전망입니다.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안방입니다. 욕실도 크게 손보지 않아도 되겠습니다. 이곳은 세탁실 겸 다용도실로 사용하고 계시네요. 내외부 모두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우리 집은 대지 칠십일 평 경량철골조 주택 이십삼 평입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